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수원시 수원천성교회 김두열 목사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7년여 전의 일입니다. 느닷없이 늦은 밤 어느 권사님께서 다급하고 위급한 목소리로 전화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우리 아들 심장이 멎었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그간 권사님께서 아들의 몸이 좋지 않다는 기도 제목을 공유하셨기에 늘 기도하고 있었지만요. 심장이 멎었다는 소식에 저는 너무나 크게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윽고 온 몸에 엄청난 호스들이 가슴으로 꽂혀져 있는 사진과 함께 적혀진 문자에는 이렇게 글이 써 있었어요. 아들의 심장은 멎었지만 기계로 한 달간은 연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안에 심장 기증받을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실상 권사님께서 보내신 사진을 보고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저는 하루속히 기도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하고 너무나 큰 고민에 빠졌어요. 기증자가 나타나 달라고 하니까 누군가가 희생되어야 하는 상황이 전해져야 했고요. 그렇다고 넋놓고 가만히 있자니 권사님 아들의 인생은 죽음의 절벽 끝에 서 있었습니다. 결국 저는 하나님, 주님의 뜻 안에서 아들을 제발 고쳐주십시오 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얼마간의 시간이 지났어요. 병원에서는 갑자기 또 연락이 왔습니다. 50대의 어느 익사자가 심장을 기증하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결국 죽음을 목전에 앞두고 권사님 아들은 심장을 기증받아 살아나게 됐습니다. 저는 그 심장 이식 수술 당일날 권사님께서 강단에 헌금과 함께 올리신 기도의 제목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하나님, 이름 모를 50대 가장과 그의 가정을 지켜주세요. 권사님은 기도의 제목을 이렇게 적어서 감사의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권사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에게 심장을 주어 자신의 아들은 살아났지만 그 심장을 기증해 주신 희생과 사랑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못하셨습니다. 지금도 이 권사님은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베풀고 섬기시면서 저희 교회 안에서 너무나 아름답게 신앙생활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저는 벌써 이 일이 수년이 지난 기억으로 남아있지만요. 아직도 저는 그날 그때의 일을 떠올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권사님의 아들이 살아나는 그 과정이 마치 저를 위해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의 희생을 떠올리게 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매우 분명하게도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도다 선포합니다. 죽을 뻔했던 너희 혹은 죽을 수도 있었던 너희가 아닙니다. 죽었던, 아니 이미 죽은 우리를 살리셨다고 선포합니다. 마치 권사님 아들의 심장이 뛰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죄로 인하여 우리의 심장이 멎은 채로 죄의 삯인 영원한 사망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유일한 아들이시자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고 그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희생하사 나를 살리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은혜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저는 힘들고 버거운 목회 여정이 경험될 때면 그날 그때에 그 놀라운 사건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이미 내게 베푸신 은혜를 바라봅니다. 멎었던 심장을 다시 뛰게 하신 그 밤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가는 권사님의 모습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를 위해 모든 것 내어주신 주님을 잊지 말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아멘.
말씀의 향기. 경기도 수원시 수원천성교회 김두열 목사였습니다.